화요일 밤 퀸즈에서 발생한 총격으로 인해 NYPD 경찰관과 무고한 행인이 부상을 입었으며, 용의자는 경찰이 대응해 쏜 총에 얼굴을 맞아 사망했습니다. 그는 사건 당시 두 개의 상점을 강도질한 것으로 추정되며, 평생 보호관찰 상태에 해당되는 전과 17범이었습니다. 최시우 기자입니다.
뉴욕 퀸즈에서 NYPD 경찰관과 한 여성을 총격으로 다치게 한 뒤 사망한 용의자는 살인 포함 17건의 전과를 가진 인물이라고 당국이 전했습니다. NYPD 관계자에 따르면 57세의 게리 워디는 퀸즈에 거주하며 총기 소지로 인해 평생 보호관찰에 해당했습니다. 그는 마약 소지 및 체포 저항 혐의로 사건 발생 6일 전 마지막으로 체포됐지만 풀려난 상태였습니다. 워디는 2001년 이후 7건의 범죄로 체포됐으며 최근에는 권총을 이용한 3건의 강도 사건으로도 수배 중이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그는 NYPD 리치 원 경찰에게 총을 발사한 뒤 얼굴에 총격을 받고 사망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경찰은 화요일 오후 5시 30분경 자메이카 164번가 근처 힐사이드 애비뉴 한 델리에서의 강도 사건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그들은 용의자가 검은색 리볼버로 직원들과 손님들을 위협하며 총을 발사한 뒤 도주했다는 목격자의 진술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 강도 사건 약 1시간 후 경찰은 워디의 묘사와 일치하는 남성을 발견했고 그를 저지하려 하자 용의자는 총을 꺼내 도주했습니다. 경찰이 그에게 무기를 내려놓으라고 명령하자 용의자는 총 한 발을 발사해 원 경찰의 허벅지를 맞췄습니다. 경찰은 이에 대응해 용의자의 얼굴을 향해 총을 발사했습니다. 원 경찰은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완전히 회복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쇼핑 중이던 26세 여성도 총격 과정에서 다리에 총을 맞았습니다. 그녀를 누가 쐈는지는 즉시 밝혀지지 않았으나 그녀 역시 회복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졌습니다. KBTV 뉴스 최시우입니다.